뭐 처음 스타트를 한번 해보세요.
네.
어떻게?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광탄 맛슐랭 이번에는 신나는 등갈비로 오늘 뉴페이스와 함께 오게 되었는데요. <laughs> 자기소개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운정에 사는 루이 제니 맘. 음, 네, 저희 애니멀들입니다.
루이 제니. 아하.
<laughs> 어, 광탄의 평점이 좋은 등갈비랑 닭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닭발이 사장님께서 아주 잘하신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음, 그렇죠.
제가 닭발을 안 먹어본 어, 곳이 없는데 어떤지 한번 볼게요.
저희. 네. 하지만 오늘은 닭발을 먹지 않는걸요. <laughs> 아쉽게도 저희가
닭, 닭발을 안 먹어도 등갈비를 먹어보면 압니다.
아, 딱, 딱 견적이 나오는 것으로군요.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
네, 등갈비를 한번 먹어보겠는데 제가 딱 육안으로 봤을 때는 기존 생각했던 등갈비는 되게 얇고 길고 살이 없고 그냥 뼈, 뼈밖에 없다는 인식이 많았는데 여기는 짧고 아주 통통하네요.
네. 네. 음, 음. 그러니까요.
네.
이, 얘는 갈비가 이렇게나 큰 걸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 두껍고 단, 통통하고 이 어디서 이런 고기를 공수해 오셨는지.
네. 어, 음. 그러니까 짧고 통통한 놈인가 본데요. 아, 아는 사장님 친구 집사님이 축산업을 하신대요. 네.
아, 이렇게 신선하게 바로바로 조달할 수 있는 <laughs> 지척의 관계에서 또 손으로 잡고
네, 좋은 걸로. 네네네. 저는 이 손으로 뜯어야 제맛이죠. 아유, 사장님이 서비스로 달걀찜, 모든 음식에 서비스.
이거는 배달 음식을 시켜도 같이 가는 거죠, 사장님.
후후후. 네, 그렇다고 하는데요, 사장님께서.
<laughs> 쿨한 뒤통수.
자, 한번 먹어볼까요? 달걀찜. 후, 부드러운 달걀찜.
잠깐.
음,
어떠세요?
광탄 달걀. 끝내줬네.
고소하고 이게 되게 탱글탱글하고 포슬포슬한 느낌이 동시에 나는데요.
네. 예, 너무 부드러운 것보다도 좀, 음, 전 좋은 것 같아요.
음. 이게 달걀찜이 약간 계란찜의 정석 같은 느낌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네네. 집에서 한 달걀찜, 식당 달걀찜 말고 집에서 한 달걀찜.
맞아요, 맞아요. 엄마가 해주는 달걀찜.
네, 엄마가 해준 거. 자, 한번 먹어볼까요?
네.
네, 음.
양념 맛은 어떠신가요?
음! 닭발 양념이 감이 온다, 온다, 온다. <laughs> 매운맛은 한 중간 정도 맛 정도라고?
음, 그래요?
네, 아주 저는 매운 걸 그렇게 잘 먹는 편은 아닌데 그냥 중간 정도 매운맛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 음,
매운맛 단계가 따로 있나요? 혹시 사장님? 아, 아, 그럼 음,
음, 매운 매운 맛. 그렇게 막 되게 맵다는 느낌이 잘 안 들고 매콤한 느낌?
예, 음.
정도 같아요. 신라면 정도도 안 하는 것 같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등갈비의 냄새. 집에서도 어, 잡내, 잡내 잡는 게 정말 관건이거든요.
음, 냄새가 하나도 안 나네요. 음,
네, 사장님이 직접 연구하신 약재를 넣어서 이 고기를 직접 재서 삶으신다고 하, 네네, 약재가.
음. 약재가 들어가요. 음, 어쩐지 너무 맛있어요.
어머, 나, 네, 너무 고소하다, 등갈비가.
네.
냄새도 안 나고.
맛을 설명해드려야 되는데 너무 먹는데 몰입하게 돼요.
음! 아, 닭발도 너무 맛있겠다, 이 양념에.
음, 진짜요.
아, 닭발도 맛있겠어. 제가 딱 좋아하는 맛이에요. 제가 광탄에 살았으면 참 좋겠네요.
그러니까요.
닭발.
저도 광탄이 집이었으면 맨날 왔을 것 같아요.
예.
발골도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돼요.
음, 음, 부드럽고 양념이 너무 좋아.
음. 저 지금 젓가락질 쿡쿡 두 번 찔렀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완전 깔끔하게 허연뼈가 똑 떨어지는 야들야들 살이 막 드러납니다.
음, 와, 음,
와, 이거 진짜 엄청 커요. 어떻게 등갈비인데 한 입에 먹었을 때 입안에 고기가 가득 찰 수 있을 만큼의 살코기가 있는지도.
음.
어머! 와!
어머나! 아우, 단무지도 쫑쫑쫑. 아, 이 사장님 센스.
어머!
이거죠. 나는 김만, 아유, 생각했더니, 아, 사장님이 단무지까지 쫑쫑쫑.
그러니까.
이 센스 보소. 우후.
여기 신나는 등갈비가 아니라 먹자랄 등갈비 이렇게 바꿔도 <laughs> 손색이 없을 것 같은데요?
와우. 아.
아, 음, 음, 그냥 먹으면 너무 맛있어.
이렇게 해서 집에서 먹, 응? 집에서 이렇게 해서. 응.
행복해.
이렇게 찍어 먹어도 맛있죠?
음,
슈슈.
너무 맛있다.
음.
별안간.
그냥 뭔가 신나네요. 맛있는 거 먹고 나니까.
그러니까.
너는 알았어.
와!
알았어, 알았어.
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치워서인가?
화를 엄청 내네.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셔, 아이고 무셔. 가야겠다, 가야겠어.